오늘은 예수님의 비유 시리즈 9번째 시간으로 집안에 있는 첫째 아들의 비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탕자의 이야기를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탕자의 비유. 여러분, 본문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꼭 한 가지 염두에 둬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탕자의 이야기를 하나의 이솝우화처럼 이야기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의 어떤 에피소드 정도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탕자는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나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묵상했던 집 나간 둘째 아들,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곁을 멀리 떠나서 먼 나라로 갔던 우리들, 아버지의 간섭이 싫어서, 아버지의 존재가 싫어서 아버지와 상관없이 살고 싶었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집 나간 둘째 아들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버지에게는 지난주에 있었던 집 나간 둘째 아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아들 하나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아들은 한 번도 아버지 곁을 떠나본 적이 없었던 아들이었습니다. 늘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의 일을 도우면서 아버지의 살림을 도맡아서 했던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착한 아들, 아버지 곁을 떠난 적이 없었던 이 첫째 아들을 성경은 이상하게 탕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아들도 탕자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곁을 항상 지키는 아들이 어떻게 탕자이겠습니까? 아버지의 일을 자기처럼 도맡아 하던 그 아들이 어떻게 둘째 아들처럼 탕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왜? 왜? 주일마다 예배 빠짐없이 나오는 사람들이 탕자일 수가 있을까요? 왜 주님 하라 하시는 일들 두 번 고민 없이 하는 내가 탕자일 수 있겠습니까? 오늘 그 이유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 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습니까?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 아들이 살아 돌아온 것이에요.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에게 여러분 새 옷을 지어 입혀주시고 자기가 끼고 있었던 가락지를 그 아들의 손에 끼워주게 됩니다.
벗겨진 그 신발을 다시 신겨주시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온 동네 잔치를 벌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즈음에 첫째 아들이 밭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집에 이렇게 딱 당도하다 맞아 이렇게 보니까 뜻밖의 자기의 집에 큰 잔치가 벌여지고 있는 것이죠. 내 생일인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 생일은 아니에요. 내 생일은 6월 22일이에요. 내 생일은 아닌데 아버지 생신인가? 이 정도 큰 잔치가 벌어졌다면 아버지가 한 칠순 정도는 됐을 것 같은데 아버지도 나이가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무슨 일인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하인을 불러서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우리 집안에 이렇게 큰 잔치가 벌어지고 있느냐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당신의 죽은 줄만 알았던 동생이 살아 돌아와서 아버지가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28절 말씀에 이 잔치 앞에 이 첫째 아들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보세요. 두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의 첫 번째 반응은 무엇입니까? 노했습니다. 분노했어요. 두 번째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잔치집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분내하면서 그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 기쁜 날에 첫째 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까? 왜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 자기 동생에게 화가 나기도 했지만 더 크게 화가 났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런 아들을 내치지 아니한, 그런 아들을 받아준 아버지에게 화가 난 것입니다. 이 아들의 이야기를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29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언뜻 보면 여러분, 이 첫째 아들의 심정 이해가 갑니까? 안 갑니까? 이해가 가죠. 아버지 곁에서 집안일을 쇠가 빠지게, 어디 나라 사투리예요 이게? 경상도 사투리인가요? <laughs> 쇠가 빠지게, 진짜 그야말로 열정을 다해가지고 아버지를 그렇게 도왔는데 칭찬 한마디 없던 그 아버지가 아버지 재산 탕진하고 돌아온 둘째에게는 살찐 송아지를 잡고 동네 잔치를 지금 벌이다니. 여러분, 첫째 아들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버지의 편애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첫째 아들이 정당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좀 심보가 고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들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놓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것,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한 가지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아버지에게 받은 것에 대해서 지금 그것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누리고 있는 것들이 이미 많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은 모르는 자기 자신만 아는 아들이 아버지 곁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채워지는 놀라운 복락을 이 아들은 잠시 잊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명으로 여기는 이 기독교 신앙은 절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공로와 자신의 업적, 자신의 이런 어떤 떳떳함을 내세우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다른 종교들은 선행을 많이 행하고 덕을 많이 쌓아야 다음 생애에 조금 더 나은 것으로 환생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불교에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니, 환생이 아니더라 할지라도 죽은 이후에 자신의 행위만큼의 보상이 주어진다고 생각하는 게 다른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만큼 많은 선을 쌓아야 다음 생에 여러분 이번 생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겠습니까? 얼마큼 많은 선을 쌓아야? 아니, 이번 생에 어떤 선을 쌓아야 하는 것입니까? 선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나 자신을 다 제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도대체? 내가 쌓고 있는 그 선이 정말 선이 맞습니까? 아닌 말로 그렇게 해서 더 나은 것으로 환생을 하면 그때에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이런 것들은 전혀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공허하고 허무한 이야기란 말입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나의 나됨이나 나의 어떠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저 깊은 사망 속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건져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는, 우리의 노력이 전혀 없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여러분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아버지를 지극한 마음으로 섬겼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불사르게 내어줬다 할지라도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했던 모든 것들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여러분 비교할 수 있습니까? 다만 아버지를 섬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기쁜 일이고, 하나님 곁에 내가 머물러 있다는 것 그 자체가 감사할 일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을 한번 보세요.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동안 자기가 쌓아놨던 모든 인간적인 업적들을 다 무엇으로 생각했습니까? 배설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할 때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다 버렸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라는 것이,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차디찬 지하 감옥에 갇혀있는 이 순간에도 나는 너무나 그 마음이 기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문적인 업적을 많이 쌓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많이 베풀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박수쳐주는 그런 업적도 많이 이뤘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유대교의 차세대 리더로 이 사도 바울은 손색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청년 사울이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누구 앞에서 쌓아놓았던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업적을 쌓아 올렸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율법적인 지식을 쌓아 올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예수께서 강권적으로 사도 바울을 불러주시고 일방적인 은혜로 그를 구원해 주셨을 때 그는 그동안 했던 모든 노력과 자신의 일생을 다하여 쌓아놨던 그 모든 업적과 자랑했던 그 지식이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배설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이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은혜와 사랑 앞에는 인간적인 그 어떤 노력과 최선과 아름다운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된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성령으로 하나님 승리케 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그 기쁨이 우리의 삶에 넘쳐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기쁨이 없다면 내가 아무리 눈물겨운 봉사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수백 명을 교회로 인도하여서 등록을 시킨다 할지라도, 모든 예배에 빠짐없이 올 출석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기쁨이었으면 그것은 어쩌면 첫째 아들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아버지 앞에서의 당당함, 그 떳떳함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집안에 있는 탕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 아들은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해했어요. 아니, 착각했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곁을 떠난 탕자였듯이 여러분, 이 첫째 아들도 아버지를 부정한 아버지 곁에 있는 탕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지는데 고난주간은 내가 주 앞에 했던 일들을 내세우는 주간이 아닙니다. 고난주간이 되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그런 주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굳이 이 고난주간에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죽도록 내버려둬도 되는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를 뒤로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내가 당해야 할 고난을 대신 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할 고난을 대신 죽으시고, 내가 가야 할 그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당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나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겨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주를 위해 하고 있는 일들은 당연한 것들이에요. 아니, 오히려 주를 위해 헌신할 수 있어서 우리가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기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쁨을 주님 고난의 이 주간에 깊이 느끼시고 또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의 날이 우리에게 왔을 때 내가 아버지의 자녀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한없는 복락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